M자 이마가 되게 심했었어요. 바람 부는 게 너무 싫었어. 뽀글뽀글한 머리가 되지 않느냐. 자연스럽게 성공하기 좋은 조건이 있대요. 만약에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을 알고 다시 돌아간다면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뷰티트레이너 쭈언입니다. 마이크 장비를 업그레이드 했어요. 샴푸 영상에서 약속했었던 헤어라인 모발이식 후기를 에이에스엠알 버전으로 들고 와봤습니다. 녹음이 잘 되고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커뮤니티로 몇 가지 질문을 받았었는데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게 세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. 저는 먼저 미용 목적으로 모발이식을 했기 때문에 탈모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아무리 순수한 정보 공유 차원이라고 해도 의료법 위반이래요. 저는 의료인이 아니라 개인이기 때문에 병원 정보는 포함되지 않는 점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제 돈으로 요 헤어라인 시술을 받지 않았고요. 오 년 전에 병원 모델 신분으로 돈 대신 사진을 찍으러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. 지금은 그 병원에서도 제 사진을 찾아볼 수 없고 전부 다 내려갔어요. 정말 백 퍼센트 순수한 후기였으면 좋겠어서 유튜브 시작한 지 이 년이 되었는데 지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모델 기회가 와서 계약서에 사인만 하면 되는데도 너무 무서워서 수술 한번 미루기까지 했었거든요. <laughs> 진상이다 진짜. 당시에 나 그래도 꽤나 서칭 잘하는 편이었는데도 아무리 서칭을 해도 오 년차 후기는 당연한 거고 일 년차, 이 년차 후기조차도 없고, 그래서 사실 너무너무 무서워했고 두려워했던 기억이 있어요. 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. 저는 정말 지금은 자유의 몸이고 <laughs> 혹시 어떤 병원에서 제 얼굴을 보게 된다면 저한테 신고해 주십시오. 이거 오 년 계약기간 끝났는데 이제 내 얼굴 쓰면 안 돼. <laughs> 일단은 기억을 더듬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M자 이마가 저는 어릴 때부터 되게 심했었어요. 나는 바람 부는 게 너무 싫었어. M자가 잘 보이잖아. 타고난 생김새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한 십 대 때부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오 년 전 이천십육 년도에 시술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 절개 헤어라인 모발 이식을 했고요. 지금 제가 여기 손에 잡고 있는 요 모발들은 다 심은 모발이거든요. 요렇게, 요렇게 보면 보이시죠? 헤어라인 시술이 절개형, 비절개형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뽑아내냐에 따라서 절개, 비절개가 나뉘는 거거든요. 키친타올, 이게 제 두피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제 두피의 살을 떼어내서 여기서 마치 모내기 하듯이 모낭을 하나하나 분리해서 여기다가 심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남은 부분은 요렇게 꼬매는 겁니다. 비절개 형식은 이렇게 길게 자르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채취해가지고 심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그 당시에 미팅했던 병원이 두 군데가 있는데 두 군데 전부 다 이 절개 방식을 얘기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절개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. 그렇다고 저렴하다고 해서 진짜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, 만약에 병원에서 비절개로 해준다고 했으면 전 비절개로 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저한테 사실 선택권이 없었어요. 그리고 몇 모 심었냐고 물어보셨는데 사실 제가 오 년 전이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낮에 병원에 한번 전화를 했어요. 제가 오 년 전에 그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 몇 모를 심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친구가 물어봐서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내 친구잖아요. <laughs> 천팔백 모낭을 심었대요. 한 모낭에 보통 모발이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나 있으니까 한 삼천육백 개 정도 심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돈을 직접 내진 않았지만 그 당시에 칠백만 원 상당의 수술이라고 제가 마지막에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전화했을 때 제가 다시 한 번 더 물어봤어요. 근데 지금 시기에 하면 이제 물가가 올랐으니까 좀 더 비싸겠죠? 라고 여쭤봤더니 어, 아니요, 한 그 정도 할 거예요 라고 하는 거예요. 합리적인 의심이 들더라고요. 오 년 사이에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데? 아, 어찌되었든 사람마다 심는 그 면적에 따라서 다르고 또 병원마다도 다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병원을 고른 기준은 물론 당연히 그 저한테 연락 온 병원들 중에서 골라야 되니까 좀 선택권이 작긴 했어요. 하지만 제가 골랐던 기준 크게 두 가지가, 하나는 이제 가까워야 한다라는 거. 시술하고 다음 날부터 한 며칠 간격으로 머리 감으로 몇 번 가야 돼요. 혼자 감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병원을 선택하든 항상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, 나를 수술해주는 원장님이 병원 대표신가? 그래야 내가 혹시 수술이 잘못됐을 때 어디 다른 데로 이동하셨다 그런 말 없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마 헤어라인 축소술, 이게 이마 축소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 축소술 말고 모발이식을 선택한 이유는 이마 높이를 줄일 필요가 없었습니다. 저는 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수술을 받았냐면 앞쪽은 제 모발이고 딱 이렇게 M자 부분만 심었어요. 이렇게 줄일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저는 애초에 이마 축소술 자체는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. 병원 내부 관계자분이랑 얘기하면서 알게 된 건데, 헤어라인 시술을 했을 때 좀 자연스럽게 성공하기 좋은 조건이 있대요. 요걸 알려드릴게요. 저도 들은 거니까 뭐 백 퍼센트 맞다라기보단 그냥 이렇다고 하더라 정도로만 알아주세요. 뭐 첫 번째는 잔머리가 풍성한 분들. 아무래도 뒷머리카락은 새까맣고 좀 굵고 심으면 그다지 자연스럽지 않아요. 저도 그렇거든요. 근데 잔머리가 있으면 그게 좀 가려진다라는 거죠. 섞여가지고. 사실 저는 이 첫 번째 조건에는 안 맞았고요. 두 번째는 이마 부위에는 심을 필요가 없는 분들. 요즘은 또 기술이 발전해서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제가 옆쪽에 심겨져 있는 모발들이 옆에 있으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가리고 다니면 모르거든요. 여러분들도 잘 모르시지 않았나요? 근데 얘가 이 모발 그대로 여기 정면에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모근이 잘 보여요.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바비 인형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다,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.
내가 이마에 심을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는 어떻게 알아보는 거냐면 이 내 코끝과 미간까지의 길이가 이마랑 같냐를 보면 되는데요. 저는 정말 똑같아요. 물론 제 이마가 절대 좁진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비율상으로 따진다면 일단 수술하기 직전에 뭐 요렇게 할 거예요 하고 그려주시는데, 참고로 저는 원장 선생님이 잡은 디자인에서 완전 확 뒤엎은 케이스입니다. 여기에 지금 보면 전 여기 살짝 이렇게 엣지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왜 그랬냐면 어떤 헤어라인 의사 선생님 블로그 같은데 여기에 엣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좀 자연스럽다 라는 이야기를 어릴 때 봤었거든요. 그리고 저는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이쪽 뒤쪽 면적이 조금 있는 <laughs> 관자놀이가 조금 넓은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살짝 각을 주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 백 퍼센트 만족해요. 저는 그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동그랗게 했었으면 아마 제 얼굴엔 어울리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이제 시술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일단 오 년 전이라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요. 여기 뒷머리 절제하는 거 제외하고는 다 깨어있는 상태였고요. 뒷머리 절제할 때만 잠깐 수면 마취를 짧게 했나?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정신을 차려보니까 앞에를 심고 있었습니다. 여기 심는 과정은 정말 통증 하나도 없고요. 그냥 마음이 되게 편안해졌었어요. 수술하고 난 다음에 여기 모낭염이 되게 크게 생기는 분들도 있대요. 저는 뾰루지 한 개 정도 나고 그 다음부터는 모낭염, 염증 이런 건 안 났던 것 같아요. 수술 후 운동 가능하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저는 운동 확실히 안 했고요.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심어놨으면 생착이 돼야 되거든요. 이 모낭들이 잘 피부에 붙어가지고 완전 여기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자리 잡지 않은 시기에 여기에 좀 이렇게 어디 탁 부딪히거나 이러면 생착이 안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운동은커녕 혹시나 무슨 일 있을까봐 <laughs> 굉장히 조심하고 다녔습니다. 생착이 되는데 이 주라고 했나 한 달이라고 했나라고 하시긴 하셨거든요. 수술 후에 모자는 그래도 생착하는 기간 동안은 쓰지 말라고 했던 게 제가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수술 당일에도 캡모자 이런 거 절대 안 되고요. 이렇게 넓은 후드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눌리면 안 된다고. 그리고 앞머리는 언제부터 없앨 수 있느냐 이 질문이 있었는데 그때 앞머리를 한번 좀 약간 길게 자르고요. 그 잘랐던 앞머리가 다시 자라나서 옆으로 넘길 수 있게 되는 기간 앞머리를 내고 다녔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 앞머리를 자르지 않았어요. 왜냐면 여기 붉은기만 사라지면 굉장히 자연스러워집니다. 만약에 앞에 심으셨다면 앞머리를 좀 오랫동안 내셔야 될 수도 있는데 옆쪽만 심으셨다고 하면 남들이 보기에 잘 안 보여요. 어차피 옆쪽 부위라서. 심고 나면 머리카락이 빠진다던데 맞나요? 맞아요. 처음에 이렇게 두피를 잘라내기 전에 여기를 다 밀어요. 짧게 나있던 까까머리처럼 나있던 모발들이 생착이 잘 되면 다 빠져버립니다. 한 두세 달 차 때부터 조금씩 나기 시작해서 반년쯤 되면 어, 이제 좀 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일 년쯤 되면 완전하게 다 채워집니다. 머리카락이 길어지진 않지만 이렇게 한, 한 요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곱슬, 뽀글뽀글한 머리가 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네, 됩니다. 아주 많이 돼요.
심을 때 모낭에 이제 충격을 받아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은 어, 너 곱슬이야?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여기가 뽀글뽀글합니다. 못해도 삼 년 이상은 넘어야 되더라고요, 제 경험상. 저는 한 오 년 차쯤 됐기 때문에 전혀 꼬불거림이 없고 그냥 원래 제 머리카락처럼 약간 반곱슬인 상태고요. 그리고 염색, 파마 되냐는 질문 되게 많았는데 이론적으로는 돼요. 병원에서는 이게 생착이 다 되고 새로 난 머리에 해도 된다라고 하는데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약이 잘 안 먹어요. 그러니까 한 일 년까지는 뽀글뽀글해도 피고 싶어도 잘 안 펴지고요. 염색을 하려고 해도 뭔가 조금 다릅니다. 일반 머리카락들이랑은. 그래도 한 이 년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지금은 아무런 뭐 이질감 없이 잘 됩니다. 지금 염색한 상태예요, 어둡게. 그리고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현 상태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. 그래도 이렇게 뒤집어 깠을 때만 살짝 밀도가 떨어지지 이 정도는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요. 이마가 넓어 보이는 것은 원래 제 이마가 넓은 겁니다. <laughs> 생착률이 떨어져서 막 넓어지고 그런 거 <laughs> 아닙니다. 그리고 뒷머리 흉터가 엄청 궁금하실 텐데 여기를 이렇게 꼬맸잖아요. 여기는 너무 잘 아물었습니다. 가운데 부분은. 근데 이 양옆 부분은 조금 더 장력을 받는다고 해야 되나? 좀 꼬매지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땜빵이 이렇게 있어요. 저도 쉽게 찾기 어렵고 그냥 미용실 선생님도 가끔 저한테 어 여기 땜빵 하나 있네요? 라고 하는 정도? 그래도 꽤나 잘 아문 편이라고 생각하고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켈로이드성 피부나 이런 분들은 또 여기에 흉이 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리터치 계획이 있는지, 저는 리터치 계획 없습니다. 이질감이 드는지 전혀요. 아무런 이질감 안 들어요. 그냥 제 머리입니다. 또 많이 있었던 질문이 다시 빠지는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전혀 빠진다거나 그런 느낌을 느껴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오히려 여기에 있는 머리들은 뒷머리를 만져보면 뒷머리가 되게 단단하게 모발에 잘 붙어 있잖아요. 여기 애들은 진짜 너무 잘 붙어 있어요. 오히려 원래 여기 이쪽에 앞쪽에 있던 헤어라인 애들보다 더 잘 심겨져 있는. 그리고 수술한 걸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느냐. 저희 직장 상사분이셨는데 친구가 이 헤어라인 모발이식을 했대요. 그래서 그 모습이랑 똑같아서 혹시 했냐라고 물어보는 분이 한 분 계셨고요. 이제 머리를 감으러 가면 완전 이렇게 눕잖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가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잔머리도 없고 굉장히 직선으로 깨끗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어요. 그 외에는 없습니다. 어느 정도냐면 미용사분들도 못 알아보세요. 미용사분들은 뒤로 저를 보시면서 헤어라인 부분을 막 되게 자세히 보진 않잖아요. 말 안 하면 몰라요. 공개함으로써 다 알게 되시겠죠? 만약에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을 알고 다시 돌아간다면 무조건 다시 할 거예요. 바람 불 때 앞머리 안 잡을 수 있다라는 거, 머리 한쪽 이렇게 까놓을 수 있다라는 거. 어, 마지막으로 사실 저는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고 여러분들의 살성, 여러분들의 뭐 모발 굵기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또 이 마이크로 또 듣고 싶은 다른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아, 여러분 웃긴 얘기 해줄까요? 나 오늘 낮에 제목이 리뷰 찍었다? 털이 있어도 문제 없어도 문제야. <laughs>